지난밤에도 우리 가족과 함께 하신 하나님 아버지, 매일 아침마다 부활을 경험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찬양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찬양과 기도와 감사가 넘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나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 속에서 기도하는 가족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간절한 기도가 인간적인 갈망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갈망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하나 담대할 수 있는 근거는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임을 선포합니다. 세상이 나를 흔들 때, 걱정, 근심이 나를 사로잡을 때 선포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너는 나를 흔드나 나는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과 한 몸이다. 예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임을 선포하노라. 이 선포가 우리 가족의 신앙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 사탄이 주는 두려움, 걱정, 근심, 회피, 좌절, 실망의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사랑, 용기, 온유, 평안, 화평, 담대함, 소망의 마음을 품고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랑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은혜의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깨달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맛보아하는 보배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사랑을 가족들에게 부어주옵소서. 채워주소서. 누리게 하소서. 나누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의 인생이 예수님이라는 표대를 이정표 삼고 하나님의 은혜만 바라보며 미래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나를 의롭다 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집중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나를 따르라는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믿음으로 예수님의 보혈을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모든 용종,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코로나19는 소멸될지어다. 주님 치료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강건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 부모님을 축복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